X, Y에 대한 연립방정식이 있어. 자, 근데 우리가 배운 바에 의하면, 개념 수업 시간에 배운 바에 의하면 지금 주어진 이 식들의 x, y를 바꿔봐. X를 y로 바꾸고 y를 x로 바꿔. 그래도 식이 변화가 없죠. 그쵸? 그럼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x 더하기 y를 u로 치환한 거예요. x, y를 v로 치환해서 보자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식을 보면 u 제곱 빼기 2v에 더하기 2u는 k가 되고요. U 제곱 빼기 v가 5가 됩니다. 이런 u와 v에 대한 연립 방정식이 됐죠. 자, 얘는 u제곱 빼기 5가 v잖아. 여기다 넣어주죠. 그러면 u제곱 빼기 2배에 u제곱 빼기 5 더하기 2u는 k다 라고 나와요. 그쵸? 마이너스 u제곱 더하기 10 더하기 2u가 k가 됩니다. 자, 알파 더하기 베타가 항상 양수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U가 양수고 v도 양수여야 되지. 그치? 얘가 동시에 만족해야 되잖아. 그래야 알파랑 베타가 항상 양수. 근데요. 알파, 베타 각각이 양수라는 게 아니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양수여야 되는 거네. 그럼 u가 양수여야 되네. 그치? 이 방정식의 근에 제약 조건이 붙었다. 이 방정식의 근에 제약 조건이 붙었어. 그러면 그냥 판별식만 쓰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그쵸? 자, 이항해볼게. 이렇게 됐고, 이 방정식의 근이 양수야. 그쵸? 자, 그럼 우리 뭐 보기로 했어요? 세 가지. 판별식, 축, 경계값. 이 세 가지를 보기로 했지. 자, y는 u제곱 빼기 2u 더하기 k 빼기 10 이렇게 되면 x축이 있고 이렇게 여기가 u축이에요. u축. 그럼 여기에 0이 있다라는 거지. 그죠? 판별식 써볼게. 이 방정식에 대한 판별식 짝수 공식 써보면 1 빼기 k 더하기 10이 0보다 크다 라는 식 하나. 축은 당연히 1이라서, 다행히 1이라서 우리가 고려해줄 필요 없고요. 0 대입했을 때, 이 함수에 0 대입했을 때 얘가 항상 양수여야겠죠. 그쵸? 근데 서로 다름이 없으니까 등호 들어가도 되겠다. 그쵸? 이거 두 개 연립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